안녕하세요. 지금 시간이 9시 20분인데 미쳤습니다. 제가 진짜 오랜만에 야식으로 라면을 먹으려고. 그냥 라면 아니고 국물 없는 애긴 한데 간짬뽕, 진짬뽕도 아니고 간짬뽕 이렇게 뭔가 비빔면이 있더라고요. 잘 보이나? 그래가지고 제가 오늘 왠지 모르게 좀 비빔면 종류가 땡겨서 편의점 가서 비빔면이 뭐가 있나 이렇게 좀 살펴봤는데 딱히 엄청난 그런 땡기는 게 없어. 너무 매운 거가 있거나 뭔가 또 비빔면 뭐지? 제일 많이 먹는 거 팔도 비빔면은 또 이렇게 컵라면으로 생긴 편의점이 없길래 이렇게 하나 가져왔습니다. 맛있겠다. 맛있을 것 같긴 하죠? 뭔가 처음 먹어보긴 해요. 이게 간짬뽕이라니? 삼양에서 나온 거니까 맛은 중간은 하겠죠? 라면을 만들던 그게 있으니까. 여기 그냥 남은 양념에 밥 비벼 먹어도 된다 막 이렇게 써있는데 밥 비벼 먹을 만큼의 국물 남기는 구조가 아니에요. 약간 잘 모르겠네. 어떻게 그렇게 하라고 했는지. 소스가 엄청 많이 들어있지도 않거든요, 사실. 근데 맛은 괜찮습니다. 무슨 맛이라고 해야 되나? 아무튼 맛은 나쁘지 않아요. 너무 맵지도 않고, 제가 되게 맵찔인데 다음날 배 이상 없고 그럴 정도인 것 같아요. <laughs> 제가 먹는 걸 매운 걸 못 먹는 건 아닌데 배탈이 잘 나가지고 매운 걸 좀 피하거든요. 제가 여러분 한번 먹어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추천할 만하네. 꽤 맛있습니다. 팔도 비빔면 같은 면은 아니고 약간 짬뽕 맛에 가깝게 하는 진짜 그 볶음 짬뽕 맛이 약간 있다. 제가 엄청 사실 맛의 스탠다드가 높지는 않은데 그래도 괜찮은 것 같아요. 추천.